안녕하십니까, 실험충 김제국입니다. 오늘 실험할 영상은 additional이 있는 아이템과 additional이 없는 아이템을 한번 섞어볼 계획입니다. 비교군을 좀 주기 위해서 additional을 네, 여섯 개를 준비했고 에디가 없는 템을 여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최소한 여섯 번은 도전이 가능하다는 건데 한번, 왜냐하면 이게 에디가 뜨는지 내가 궁금해서 해보는 거예요. 에디가 뜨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시도 갈게요. 에디가 있는 템과 에디가 없는 템, 여기를 좀 옮겨야 되나? 에디가 있는 템과 에디가 없는 템 일 차 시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에디가 없지? 없죠. 한번 해볼게. 과연 에디가 떴을 것인지. 일 차 시도 결과 에디가 사라졌고요. 젠장, 에디가 안 떠? 진짜야? 설마 그 사실이 정말이었어? 아, 안 되는데? 이 차 시도 갑니다. 에디가 있는 템, 에디가 없는 템 한번 시도 갈게요. 이 차 시도. 과연 결과는? 어? 에디가 안 뜨네요. 아, 역시 원기가 우리한테 돈을 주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혹시 모르니까 더 하도록 할게요. 세 번째 시도 갈게요. 에디가 있는 템, 에디가 없는 템. 아, 역시 에, 역시 원기가 우리한테 돈을 그렇게 팍팍 주겠습니까? 원기는 우리한테 돈을 팍팍 주지 않아요. 에디가 없는 삼 차 시도 실패했고, 아, 이거 비싸게 산 건데, 어? 안 돼. 하, 하나는 뜨지 않을까? 사 차 시도, 사 차 시도 갑니다. 사 차 시도 갈게요. 에디가 있는 템, 에디가 없는 템. 사 차 시도 바로 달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과연, 어! 에디 안 뜨는데? 백 퍼센트 확률로 지금은 에디가 안 떠요. 다섯 번째 시도 갑니다. 역시 사람이 너무 꿀 빨면서 돈을 벌려면 안 되나? 다섯 번째 시도 갈게요. 에디가 있는 템, 에디가 없는 템. 다섯 번째 시도 갑니다. 혹시 몰라 뜰 수도 있잖아. 어? 아, 젠장아, 또 안 떴지? 아, 이건 안 되는 건가? 역시 원기는 우리한테 진짜 돈을 쉽게 주지 않아. 역시 원기, 원기 클래스. 아니야, 마지막 시도 갈게요. 에디가 있는 템, 에디가 없는 템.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 시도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두근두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 돈 비싼데? 어? 아, 확인해볼게요. 실험한 결과 여섯 번을 제가 도전을 했는데 역시 사람이 너무 꿀 빨려고 하면 안 된다는 엄청난 교훈을 받은 것 같아요. 실험 결과 단 한 번도 에디가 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그 돈 쉽게 벌라고 에디랑, 어, 에디가 있는 템과 에디가 없는 템은 정말로 섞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 이거 아까운데, 막, 아, 너무 아까운데. 아무튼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들 부자 되세요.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